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2025년 내년 예산안이 확정 발표되었습니다. 이 안에는 기초생활수급자, 취약계층, 청년, 65세 노인, 어르신, 한부모, 취약아동, 출산 육아가구, 중장년 등에 대한 혜택들이 있는데요. 기초수급자에게 지급하는 바우처는 14만 원으로 확대되며 신규 지원금도 있습니다. 신규 바우처가 신설되며 1인당 35만 원 지급이 신설되는데요. 2025년에는 우리에게 어떤 부분이 확대되며 혜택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정부에서는 2025년 예산안 수혜자별 민생사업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취약계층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기초생활수급 가구의 연간 최대 3,086만 원을 지원하는데요. 생계급여 같은 경우 연 2,200만 원에서 2,341만 원으로 확대하며 의료급여는 연 7만 원에서 14만 원, 주거급여는 서울 기준으로 연 최대 632만 원에서 654만 원으로 확대하며 교육급여는 고등자녀 1인 기준으로 연 73만 원에서 77만 원으로 확대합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4대 바우처를 추가로 지원합니다. 농식품 바우처 같은 경우 4인 가구 기준으로 월 10만 원으로 지급하며 에너지 바우처는 동절기 31만 4천 원, 하절기에는 5만 3천 원, 통합문화이용권 같은 경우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지급하는 문화누리카드는 내년부터 14만 원으로 확대 지원하며 스포츠 강좌 이용권은 현재 10만 원을 지원하는데 내년부터는 10만 5천 원으로 확대 지원합니다. 다음 청년입니다. 대학생 국가장학금 대상은 100만 명에서 150만 명으로 대폭 확대하고 연 240만 원의 주거안정장학금을 신설해 4만 2천 명을 지원합니다. 근로장학금 대상은 기존 14만 명에서 20만 명으로 확대됩니다. 그리고 영세 소상공인의 비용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전환보증, 정책자금 상환기간을 최대 5년 연장하고 금리 7% 이상 대환대출은 4.5%로 낮춥니다. 배달 택배비는 연 최대 30만 원을 지원하고 인건비 절감을 위한 키오스크 등 스마트 기기 보급도 6,000개에서 1만 1,000개로 늘립니다. 다른 부분도 많이 있지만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2025년 예산안 수혜자별 민생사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